인포먼트의 써니입니다. 도어락을 먼저 달기 위해서는 보통 잠김쇠 부분이 이쪽에 모티스라고 하죠. 모티스라는 장치가 들어가는데요. 지금 뚫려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부분을 그라인더로 날려 볼 거예요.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다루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 그라인더계의 메시, 우리 이 팀장님 모시고 어떻게 하는지 이거 요령을 배워볼 건데요.
스트라이크 자리가 있으면 기준을 모티스를 이 기준에 맞춰야 돼. 그래서 이 높이를 잘 맞춰야지 센서가 작동을 하니까 거기 맞춰서 설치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높이와 넓이 맞춰가지고 구멍을 뚫는다. 이 말씀이죠?
네. 여기하고가 일치하지.
네.
높이가 일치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타공지로 이 기준을 잡을 때 요 높이가 맞기 때문에 요걸 기준으로 잡으면 설치가 가능한 거야.
이게 이제 위치 잡는 종류인가?
타공지야.
타공지.
도어락을 보면 이게 들어가는 매립 부분이고 요게 이제 피스 구멍이란 말이야. 그럼 타공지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게 매립 사이즈고 여기가 피스 구멍 박히는 데란 말이야.
아, 이걸 대고 사인펜으로 긋는구나.
여기에 맞춰서 CTG가 있으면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열이 나기 때문에 이게 녹아버릴 수 있어서 웬만하면 글라인더질 할 때는 CTG 작업하기 전에 하는 게 좋고.
시트지 작업하기 전에 그라인더에서 열나기 때문에 시트가 녹는다는 얘기죠?
네.
왜 N자로 잘라?
그래야 이걸 제끼지.
원래 무조건 다 N자로 잘라야 돼?
그럼 어떻게 여기를 어떻게 끊을 거야? 이걸 제껴야 될 거 아니야.
제껴야 되니까.
피스 자국이 들어가야 되는 데가 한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고정시키려면 피스가 박혀야 되는데 위아래로 남겨놓고 조금씩.
이 정도를 남겨놓고, 이건 목공날이야. 이건 돌 자르는 날.
돌!
혼자서 누가 그걸 봐주지 않으면, 그치.
그치. 그라인더질도 그렇고.
그리고 왜냐, 이렇게 하나를 집어주는 센스. 하는 날에 내가 집어주는 거지.
미안해, 하나만 집어서.
아니야.
뭐 하는 척이라도 하려고.
해보자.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그라인더질을 해서 도어락 다는 걸 완성했네.
응.
잘했네.